수리야, 잘 지냈어?
수리 잘 지냈어?
세상에.
누나, 누나.
수리 안 간대?
아휴, 안 간대.
아, 어떡해. 여기 정들어서 안 간대. 그 달기에는 힘들 것 같은데요? 조심해, 미끄럽더라. 수리야, 너무 정들어서 가기가 싫어. 수리야.
아이고, 싫어.
아이고, 우리 수리 예뻐졌네.
으짜, 아이고.
안 되겠어?
수리, 캔에 넣지 말고, 뒷좌석에 태고 엄폐지가 옆에, 옆에 앉아.
어. 어. 저리 가지?
어. 캔들 또 다 묻으면. 이렇게 앉아.
수리야. 아이고, 우리 수리가 그래도 여기서 애기들도 낳고 이렇게 했는데 정든 집을 떠나네.
수리 무서워.
무서워, 수리.
수리.
수리야, 괜찮아. 괜찮아, 우리 수리.
무섭대.
무서워. 괜찮아, 수리야. 떨지 마. 떨지 마. 떨지 마. 우리 수리 떨지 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수리야. 우리가, 우리 수리가 정들었던 집을 쳐다보고 있어. 수리야, 우리 수리 엄청 예뻐졌어, 세상에. 에이, 엄청 예뻐. 지내던 곳이 그리운지 자꾸 쳐다본다. 떨지 마. 떨지 마. 우리 가자. 수리 가보자. <laughs> 안녕하세요, 수리예요. 수리 이렇게 잘 지내고 있었답니다.
털도 이쁘게 자랐네. 그지?
부드러워. 부드러워. 우리 털. 수리야, 가서 잘 살아. 우리 수리 이렇게 예뻐졌는데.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우리 수리 앉아서 갑시다.
소리 찡 소리 찡 소리 소리 소리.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수리 마수리 행복해져라.
주문을 걸어주는 거야?
어, 좋아.
수리 수리 마수리 행복해져라 우리 수리.
우리 오늘 수리 입양 가는 거죠? 입양 갑니다, 입양. 수리야, 미안해. 네 의견은 묻지도 않고서. 그러니까.
아니, 이 왜 입양 <laughs> 의견을 물어 묻지도 않고 입양 보내서?
미안해. 그러니까 네 의견은, 네 의견 따위는 중요하지 않아.
아, 나 진짜. 아, 신박하네, 아주 그냥. <laughs> 이제 애들 의견을 물어봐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원래 그러, 그래야지. <laughs>
아, 진짜.
좋은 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수리 엄청 예뻐졌어요. 통통해지고 털도 이쁘게 나고 훨씬 안정돼 보이고 너무너무 예뻐졌어요.
경호원님이 너무 잘 돌봐주셔서.
그러니까요. 수리야, 잘 가보자. 수리가 케이지 물어 뜯은 전적이 있어가지고 혹시 몰라가, 몰라서 옆에 그냥 태웠어요. 별이 자리야, 그게 원래. 예, 알았어, 알았어. 만져줄게. 이렇게 하고 가자, 우리 사이좋게. 갑시다.
잘 가네. 케이지에 넣었다고 그냥 그 케이지를 다 박살 내버리고.
어. 케이지에다가 주사 맞으러 다닐 때, 병원 다닐 때 케이지에 넣어봤는데 난리 난리를 치잖아요. 울부짖고 케이지 다 때려 부시려고 해가지고.
<laughs> 때려 부셨, 부셨잖아.
어.
<laughs> 부셨지. 때려 부신 게 아니라. 행복해 자라, 행복해 자라. <laughs> 이뻐라. 우리 수리.
바깥 구경도 하면서 잘 가고 있어, 우리 수리. 수리야. 수리, 수리. 뭐야?
잠시 후 천안 익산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 다음 아이씨까지 직진합니다.
어, 왜 그러지? 왜?
수리야.
왜 그래?
차 물, 차는 물어뜯지 말아줘.
왜 그래? 수리야?
알았어, 좀 내려줄까?
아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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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왜, 왜, 왜?
갑자기 문 여니까 나한테 지금, 나한테 돌진했어.
왔어? 어때?
무섭대. 갑자기 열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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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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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어. 내 허벅다리를 짚고서.
그냥 우리 수리가 창밖을 보는 걸 좋아하는구나.
이런 거는 차가 지저분해갖고 좋아서 깨끗하지가 않다 해서.
야, 우리 수리 너무 얌전하게 잘 가네.
언제 캔냐를 보셨냐는 듯이.
쉽게 어디 사냐면 이쪽 그쪽 계신 분들이 문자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아, 그러네요. 네, 네, 같은 공간.
우리 수리 잘 참고 잘 가고 있어요.
저희가 힐링 받았습니다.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또 이제 십오 개월 지나시고 또 이제 남을 위해 봉사하실 텐데.
수리야. <laughs> 괜찮아? 괜찮지?
태연이도 이제 많이 키워주셔서.
제발 이렇게만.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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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예! 연아! 수리! 아! <laughs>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연아! 아이고, 우리 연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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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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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수리야! 수리! 수리! 아, 이뻐라. 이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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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라. 이뻐라, 이뻐라. 연아. 연아 수리. 수리 연아. 아, 오. 그대로 먹는 거야? 뜯어야지. 종이 뜯어야지. 여기 안에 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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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잖아. 뜯어야지. 먹는 거야? 뱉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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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놀래라. 아, 먹은 줄 알았어. <laughs> 잘하네? 잘하네? 그거 아니야, 바보야. 여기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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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잖아, 여기. 뺐으면 그거 먹어야지. 이거 먹지 말아야지. 아우, 못 살아, 진짜. 먹어. 얼른 먹어. 성공.
드디어 드디어 찾아줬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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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네, 다시 했어? 네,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잘했어.